포크, 주말 잘 보냈어?
어, 주말에 엄청 슬픈 영화를 봤어.
슬픈 영화?
너무 슬퍼서 눈물도 조금 흘렸지 뭐야.
눈물! 자네 설마 아들 앞에서 눈물을 보인 건 아니지?
어, 어, 영화는 아내랑 봤는데.
아, 자네 정말 큰일 날 뻔했어.
어?
몇 년 전 일이지. 아이들에게 플란다스의 개를 읽어줬지. 그런데 너무 몰입해서 그만.
울보다.
아,
눈물 좀 봐.
아,
<laughs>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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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알겠지? 절대 아들 앞에서 눈물을 보이지 마. 눈물을 보이지 마. 눈물을 보이지 마. 눈물을 보이지 마.
우리 차비는 그럴 리 없겠지?
눈물을
아, 피곤하다.
아빠, 다녀오셨어요?
어, 어, 어.
어, 아빠 혹시 울어요?
차비, 남자는 눈물을 보이지 않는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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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란다.
아빠 진짜 운다.
남자가 눈물을 흘리다니 말도 안 돼.
여보, 다녀왔어요?
어,
마침 잘 됐네요.
자, 양파?
차비는 껍질을 까고 당신은 잘게 잘라주세요.
어,
아빠.
어, 아, 그래. 어, 어, 음,
어, 아빠! 어,
어, 양파가 날아갔네. 차비 좀 주워올래?
여기요. 아빠!
하하하, 아빠 멋지지? 자, 계속 해볼까? 눈!
아빠, 아픔 보여요?
물론이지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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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차비 명심하렴. 남자란 어떠한 고통에도 눈물을 보이지 않는 거야.
여보, 자르지 않은 양파가 하나 있네요.
눈!
우와, 아빠, 남자답게 눈물을 보이세요.
재밌었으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